이천이십오 년 한일수교 육십 주년 협력과 화합의 새로운 시작. 한일수교 육십 주년 왜 중요한가요? 이천이십오 년은 한일수교 육십 주년을 맞이하는 해로 두 나라가 공식적으로 외교 관계를 수립한 지 육십 년이 되는 뜻깊은 해입니다. 이를 기념하기 위해 양국은 다양한 협력 프로그램과 문화 교류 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 과거를 돌아보고 미래를 위한 협력의 발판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일수교 육십 주년 주요 행사 및 프로그램. 일. 문화 교류 행사. 한일 문화축제 서울과 도쿄에서 동시에 개최되는 대규모 문화 이벤트. 전시회와 공연. 한국과 일본의 전통 예술과 현대 문화를 주제로 한 전시와 공연. 이. 경제협력 프로그램. 비즈니스 포럼. 양국 기업 간 협력을 강화하기 위한 회의 및 네트워킹 행사. 스타트업 교류. 양국의 혁신 기업이 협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 삼. 교육 및 청소년 교류. 한일 청소년 캠프. 양국 청소년이 함께 참여하는 캠프로 우정을 쌓고 상호 이해를 증진. 교환 학생 프로그램. 더 많은 학생이 양국의 학교에서 학업을 이어갈 수 있도록 지원. 한일 수교 육십 주년의 의미와 미래 비전. 과거를 돌아보며 한일 관계는 지난 육십 년 동안 경제, 문화, 기술 등 여러 분야에서 협력과 도전을 경험했습니다. 과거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기 위한 상호 이해와 존중이 필요합니다. 미래를 향한 협력, 기후 변화 대응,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양국이 협력, 디지털 경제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대비한 기술 협력 강화, 문화적 다양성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고 함께 발전하는 방향 모색. 이천이십오 년 한일수교 육십 주년 관련 정보, 공식 웹사이트 한일수교 육십 주년, 주최 대한민국 외교부, 일본 외무성, 주요 행사 일정, 삼월 서울 도쿄에서 개막식, 유월 한일문화축제, 시월 경제협력 포럼. 한일수교 육십 주년 이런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역사와 외교에 관심 있는 분, 양국 관계의 발전 과정을 이해하고 싶은 분, 문화와 예술을 사랑하는 분, 양국의 전통과 현대 문화를 즐기고 싶은 분, 경제와 비즈니스에 관심 있는 분, 양국의 경제협력과 비즈니스 기회를 탐구하고 싶은 분. 결론. 한일 수교 육십 주년 함께 만들어가는 미래. 이천이십오 년 한일 수교 육십 주년은 과거를 돌아보고 미래를 위한 협력을 다짐하는 중요한 기회입니다. 양국의 문화와 경제, 청소년 교류를 통해 더 나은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를 기대합니다. 지금 바로 행사 일정을 확인하고 한일 수교 육십 주년의 특별한 순간을 함께하세요. 자주 묻는 질문 에프에이큐. 큐 일 한일 수교 육십 주년 행사는 어디에서 열리나요? 에이 일 서울과 도쿄를 비롯한 양국의 주요 도시에서 다양한 행사가 열립니다. 큐 이 행사 참여는 어떻게 하나요? A 공식 웹사이트에서 사전 등록하거나 현장 접수를 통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 큐 삼 청소년 교류 프로그램은 누구나 신청할 수 있나요? 에이 삼 만 천오백십팔 세 학생을 대상으로 하며 자세한 정보는 프로그램 홈페이지를 참고하세요. 큐 사 경제협력 포럼은 누구를 대상으로 하나요? 에이 사 양국의 기업인, 스타트업, 투자자 등을 대상으로 합니다. 큐 오 공식 일정은 어디에서 확인할 수 있나요? 에이 오 공식 웹사이트나 외교부의 발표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관련 태그 이천이십오 년 한일 수교 육십 주년 한일관계 문화교류, 경제협력, 한일 청소년교류, 한일문화축제 미래비전, 한국과 일본 외교이벤트.